뭐야, 입장권도 있어? 올해는 다른 입장권도 있네?
뒤에 공원 밖에서 해주시길 당부드리겠습니다. 마지막 셋째로 공연이 너무 좋을 거예요. 미리 말씀드리지만 그래서 나도 모르게 호응하고 함성을 지르고 싶은 마음이 드실 텐데 오늘만큼은, 올해만큼은 함성 대신에 커다란 박수로 네, 응원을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마지막까지 즐겁고 안전한 공연, 공연이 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제가 미리 당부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코로나로 삼 년 만에 찾아온 안산자락길 벚꽃 음악회, 올해로 이틀째고 이제 세 번째 공연이네요. 내일 낮 공연까지 한 차례가 더 남아 있습니다. 어, 뒤에 혹시 입장이 안 되시는 분들께서는 내일 낮 두 시 공연이 있다는 것, 그리고 내일 입장권 배부는 한 시 이십 분경부터 시작할 예정이라는 것 미리 말씀드리겠고, 혹시 내일 또 오실 분들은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맞습니다. 가장 먼저 준비한 뮤지컬 곡은요, 황금별이라는 곡인데요. 뮤지컬 모차르트라는 작품에 나오는 그런 곡입니다. 아시는 분들도 좀 계신 것 같은데 여기서 황금별은 꿈, 소원, 희망 이런 것들을 말합니다. 어, 꿈을 갖기 위해선 굉장히 용기가 필요한데 제가 여러분들이 꿈 꾸시라고 이 노래로 용기를 드리겠습니다. 황금별 먼저 들려드릴게요. 어, 러브라는 단어가 나올 때마다 클라이맥스에서 황금별에 콩콩 이렇게 유행하는 음악도 연기가 계속해서 나오는데 그나마 마스크를 끼고 있고 지금 주의를 좀 두어야 하는 시기니까 혹시 낀 것 같지 않으면 검지와 검지를 교체하면 좋은 것 같다고 합니다.
아무거나 찍어. 아무거나 찍어봐.
그리고 어, 일 절 그냥 박수 즐겨주시면 되고요.
어?
이 절에서 러브라는 단어가 나올
지금. 네.
네.
네, 만나뵙게 돼서 정말 감사합니다. 저희가 어, 이 분위기를 더 살려서 네, 어, 영화 오에스티인 미션 임파서블, 네, 미션 임파서블 오에스티와 비발디 사계 중 겨울 연주곡 이어서 들려드리면서 저는 다음 무대에 또 인사하러 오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앉으면 되겠다. 되겠다.
네, 큰 박수로 다음 무대 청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왔네, 들어왔다.
공연은 팬텀싱어에서 많은 사랑을 받았던 분들입니다. 에델 라인 클랑이라는 그룹을 소개해 드릴 텐데, 오늘은 에델 라인 클랑의 맏형이신 조형균님과 팀의 막내 테너 안세권님께서 벚꽃 음악회를 찾아주셨습니다.
음.
벌써부터 마음이 두근두근 하시죠? 자, 그러면 에델 라인 클랑을 큰 박수로 맞아주시길 바랍니다.
눈을 뜨는 기운들 하늘보다 높은 저 하늘이 기분 좋아.
시월의 마지막 밤 아니야?
휴일 아침이면.
약국 중에서 의정부에서 저희가 제일 낫대.
응?
약국 중에서 저희가 제일 낫다고.
응, 그건 맞아.
병원이 뭐 이렇게 괜찮은 병원이 딱히 없어. 쌍 게 없지? 뭐 하는 거야? 그치?
한 팀 하셨나 보네.
응. 화장실 옆이 출연자 대기 장소더라고. 아, 괜찮아. 나 비빔밥을 사고 싶던데.
<laughs>
잘 사고 싶어. 마다없이. 사고 있어. 비빔밥 하나 사고.
하고 있네. 또 구청장 얘기하시는 것 같은데?
그럼 가봐요. <laughs>
구청장이 딱 일 분 끝나면 나와서 얘기하더라고.
왠지 알아? 마지막에 하면 다 하니까 자기가 피아르 한 번 더 해야 되거든.
<laughs>
여기 다 서 있으면 되나?
오늘도 서 있어야 되나? 응.
감사합니다. 그래요. 벚꽃음악회 너무 많이들 좋아하시는 만큼 이 년을 충실하게 바쳤습니다. 올해 이렇게 많은 콘서트에서도 들어볼 수 있었는데요.
주인이 보시려면 여기 올라가야 돼.
특히나 이번 벚꽃음악회 삼 일 동안 코로나 가운데서 치르느라 많은 선배님들 걱정이 많으셨어요. 이 박 삼 일 내내 잠을 주무시는 시간도 이십사 시간 일하고 있는데 지나가다가 우리 진행진원들, 기사님들 만나시면 어, 마음을 주시면 미소를 만드시고 반갑습니다. 인사 한번 건네주시면
인원 체크하고 일단 도와드릴게요.
여기 일곱 명, 여기까지 일곱 명. 기다리시는 거죠? 몇 분이세요? 여기 셋. 세 명, 두 명. 둘, 둘, 셋. 일곱 명이에요.
네.
아, 이런 기분이 되게 처음 느껴보는 기분이었는데 이렇게 관객이 꽉 차니까 또 되게 행복하네요.
음. 그러니까요. 저 뒤에도 계시고.
음, 행복해요.
많이 더워?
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laughs>
여기 이렇게 있냐, 햇빛.
네, 그러면 저희 어, 저희 소개를 할까요? 네, 저는 기타를 맡고 있는 디에이드에서 기타를 맡고 있는 김규년이라고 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저는 보컬 안다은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그리고 또 어르신분들은 또 저희 약간 네, 어색하실 수 있는데 이런 팀이에요. 네, 기타 하나 이렇게 예전, 예전에 예전에 생각하시면 이제 조갑경 선배님이랑 이렇게 네, 네, 그런 느낌. 네.
어, 영광이에요.
어, 예, 예, 그러니까요. 네, 그런 느낌인데 뭐 이런 느낌.
예, 예.
<laughs> 네.
다음 곡 들려드릴게요.
네.
다음 곡으로는 네, 그대와 나 설레임 들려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또 잘 어울리는 곡이겠네요. 네.
여기는?
우리
그런 것 같은데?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 오늘 뭔가 그 서대문 구청이 굉장히 일을 잘했다라고 또 느낄 수 있는 게 오늘 정말 그 남녀노소 어, 우리가 다 즐길 수 있는 무대를 만들어 주셨더라고요. 네, 그래서 어우, 굉장히 네, 보고 리허설 하는데 다 보고 굉장히 놀랐습니다. 어, 저희는
네.
오늘 많은 곡을 들려드릴 수가 없어요. 네, 그래서 저희 가장 사랑받았던 노래들로만 가져와 봤는데 네, 엑기스로 가져왔어요.
엑기스로. 그쵸.
네.
왜냐면 또 저희 다음으로 또 재밌는 무대들이 또 준비가 되어 있잖아요.
음. 그러니까요. 네, 어, 어마어마합니다 오늘.
그쵸?
네. <laughs> 네, 어, 연애 발견 오에스티였던 너무 보고 싶어라는 노래, 네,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유명한 노래, 사랑받아 발견 발견
네, 감사합니다. 어, 이 날씨와 또 이 환경에서 이 너무 보고 싶어라는 이별곡이 네, 어울릴지는 모르겠지만 그래도 모두에게만 또 설레일 수는 없잖아요.
네. 네.
누군가는 또 이별하고 여기 왔을 수도 있을 거예요. 네, 그래서 네, 네, 뭐 오늘 오늘 다양한 네, 무대가 정말 준비되어 있는 만큼 여러분들 네, 희노애락을 즐길 수 있는 무대를 오늘 서대문구청에서 만들어 주셨다라는 <laughs> 얘기를 저는 하고 싶은 거죠.
분위기, 분위기를 이렇게 바꾼다고요? 아, 예. 아, 예. 아, 어, 예.
네.
오, 괜찮은데요?
어, 그럼요. 그래서 저희가 이번에 여러분들께 그 희- 네, 마지막 곡은 또 희노애락 중에 또 여러분들께 어, 이번에 마지막으로 응원을 드리면서 네.
마지막은 뭘까요? 락. 즐거운 락.
<laughs> 아니요, 네, 그쵸, 그쵸, 그쵸.
네, 마지막.
네, 응원을 좀 드리면서 저희가 가지고 있는 곡 중에 응원가라는 노래가 있어요. 그래서 마지막으로 어, 여러분들께 응원가라는 노래 들려드리고 저희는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앞으로도 이런 무대가 굉장히 많으면 좋겠다라는 또 생각이 들고요. 어, 다음 무대도 여러분 즐거운 마음으로 계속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그럼 저희는
디에이드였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내가 그댈 항상 응원할게요.
잘생겼는데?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디에이드였습니다.
디에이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남편 다 좋다더라고. 남편 다 좋다더라고.
이렇게 약속을 잘 지키시네요. <laughs> 감사합니다. 네, 디에이드의 무대였습니다. 네, 아쉬운 마음을 박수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요. 티비 프로그램 속에서 다시 노래 부르는 프로그램에서도 너무 감동적인 목소리였는데 라이브로 들으니까 정말 좋았습니다. 아, 어쿠스틱 벚꽃 벚꽃한 노래, 벚꽃 음악에 어울리는 어쿠스틱 음악으로 디에이드의 무대까지 들어봤습니다.